길거리의 전동 킥보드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편리하긴 하지만 안전사고가 자주 발생해 꼭 헬멧을 착용해야 한다는 도로교통법도 개정된 바 있는데요. 이에 인천시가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전한 이용 환경 조성을 위해 유관기관 그리고 업체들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첫 소식 이하영 기자입니다.
최근 대중화되고 있는 개인형 이동장치 전동 킥보드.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청소년들의 이용 중 사고 증가와 운전자 관련법 미비 등으로 인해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달 초 강화된 도로교통법이 시행됐지만 유관기관과 공유개인형 이동장치 업체의 협조와 인식 전환 없인 안전이 요연한 상황. 인천시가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전한 이용을 위한 환경 조성, 그리고 올바른 이용문화 확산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시는 인천시교육청, 인천경찰청 등 유관기관과 공유개인형 이동장치 업체 아홉 곳과 함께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전한 이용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각 주체들의 마음을 모아서 우리 시민에 대한 안전 홍보 그리고 대책의 마련 이런 데 대해서 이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그런 다짐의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인천 지역에선 아홉 개 업체 모두 육천여 대의 공유개인형 이동장치가 운행 중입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각 기관과 업체는 주정차 가이드라인 준수와 보험가입 추진, 민원 개인형 이동장치 수거, 그리고 민원관리체계 구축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인천 지역 공유개인형 이동장치 업체들은 강화된 도로교통법에 따라 헬멧 비치 또는 제공에 힘쓰기로 했고, 협력기관은 이용문화 개선 캠페인과 헬멧 착용 생활화, 그리고 이용자 안전을 위한 제도 개선을 위해 공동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새로운 교통수단이 갖는 장점을 좀 극대화하고 그리고 인천시 내에서 교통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더 많은 노력을.
오늘 이렇게 공유 킥보드의 건강한 발전과 올바른 이용문화 정착을 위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박남춘 시장님과 인천경찰청 그리고 인천교육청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개인형 이동장치의 수요 급증으로 관련 사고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유관기관과 업체의 협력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